어? 지금 길 가다가 이분이 잠깐 서보라고 해서 섰거든요? 근데 갑자기 호텔 사진을 보여주시는데? 뭐지? 자기 호텔까지 태워달라는 말인가? 구글, 구글. Can you find it? You Chinese?
Chinese.
당신의 호텔까지 태워달라고요? 응?
Yes.
Why? You don't work?
아,
아, sorry, sorry. 对不起.
对不起，不去不去。
어, 对不起. 어, I go, I go. 나는 지금 가야 할 길이 많다.
Oh, yeah, sorry, sorry.
어, 오케이, bye bye. 지금 스쿠터 타고 가다가 저분이 서보라고 해서 서봤거든요? 근데 지금 얘기하고 보니까는 자기 호텔까지 태워달래. 이거 뭐 말이야 방구야? 어림도 없지. 자, ສະບາຍດີ. 오늘은 이제 방비엥에서 3일차 되는 날이고요. 원래 방비엥에서 이틀 머무고 바로 루앙프라방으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방비엥 와보니까 생각보다 좋아가지고 방비엥에 하루 더 있기로 결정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첫날에 블루라군 3 가다가 길 잘못 들어섰잖아요. 근데 그때 보니까 여기 라오스 찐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그 현지인분들이 모여 사는 마을이랑 그리고 이제 라오스 애기들이 다니는 학교들이 이렇게 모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마을 구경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주문한 라오스죽이랑 과일 주스 나왔고요. 이거는 서비스로 주셨어요. 여기가 이제 방비엥에 있는 이마트인데 엊그제 블루라군 가면서 보니까 마을에 라오스 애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가기 전에 애기들이 혹시 한국 과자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일단 한국 과자를 사왔는데 종류가 별로 없네? 그나저나 여기는 한국 과자 얼마일까? 바나나 킥이 29,000깁. 29,000깁, 1,800원 정도? 이거 바나나 킥은 한국이랑 가격이 똑같네. 한국에 1,700원이니까. 달고달디단 영양갱. 여기 이제 방비엥에 확실히 한국인 분들이 많이 와서 그런지 소주도 이렇게 종류별로 다 있어요. 여기 처음처럼도 있고 참이슬도 있고 순하리도 딸기, 블루베리, 복숭아, 사과 맛별로 다 있어. 아니 그나저나 간식을 좀 사야 되는데 뭘 좋아할까 애기들이? 어, 여기 있다. 초코파이.
뭔가 초코파이 좋아할 것 같아. 한국인의 정. 이거 한 박스에 88,000깁이거든요? 5,000원 정도? 초코파이 이거 한 박스면 되려나? 그때 보니까 애기들 많던데 두 박스 정도는 사가야 되나? 그래도 부족한 거보단 남는 게 나으니까는 두 박스 정도 사가봐야지. 초코파이 이렇게 두 박스 했어요. 박스로 들고 가는 것보다 그냥 비닐봉지에 다 넣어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짠! 이렇게 혹시 몰라서 초코파이도 샀고요. 그럼 이제 라오스 찐 현지 분위기 느낄 수 있는 마을 구경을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아, 사랑해. 하트. <laughs> 언니랑 동생인가 봐. 안녕. Do you like 초코? 초코? 초코 과자. Korean, Korean. 받아, 받아. 이거 맛있어. 자, 또 줄게, 또 줄게. 아, 되게 이쁘다. How old are you? 몇 살? 9살. 까우, 까우. 까우. 동생은? 하. 혹, 혹. 6살이야. 아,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laughs> 안녕, 잘 가. <laughs> 우와. 이거 옛날에 한국에 있던 거 버스 아니야? 현대 거네, 현대 거. 우와, 왜 버스가 여기 있지? 이거 애들 학교 통학하는 버스인가? 이 버스가 여기 마을 다니는 버스인가? 제가 옛날 버스를 타보진 않았지만 만약에 옛날에 제가 태어났었다면 아마 버스는 이런 모습이었겠죠? 여기는 이제 동네 미용실인가 봐요. 약간 바버샵 느낌? 왜 옛날에 학교 끝나고 나오면은 교문 앞에 그 박스에 병아리 담아놓고 팔았었잖아요. 그때 한 마리에 500원이었나? 병아리 보니까 그때 생각나네. 여기는 이제 라오스 애들이 다니는 학교인가 봐요. 지금 방과 후에 축구하고 있어요. 지금 애들 끝났나? 한번 들어가도 되나? 어? 저기 한국이랑 라오스 국기 이렇게 있는데? 나솜 초등학교? 아, 여기 한국어를 배우나 봐요, 애들이. 한번 구경하러 들어가 봐야겠다. 일단 초코파이 챙기고 가다가 애들 있으면은 한 개씩 나눠줘야겠다. 근데 축구하고 있는 애들 보니까 초등학교인 것 같은데? 나솜 학교. 어머, 이거 새마을 뭐야? 괜히 여기서 보니까 반갑다.
여기가 이제 애들이 공부하는 교실인가 봐요. 저기 벽에 알파벳도 써있고, 이제 이거는 시간표인가 봐, 시간표. 이 꼬부랑 글씨가 되게 귀엽지 않아요, 뭔가? 여기 구구단도 붙어있네. 여기 2단부터 10단까지. 안녕. 안녕, 공부했어? 공부했어? <laughs> 아, 이뻐. 코리아 까올리 까올리. 엄청 순수하게 생겼죠? 엄청 순박하게 생겼어. 안녕. <laughs> 신기하지? 신기하지? 여기 나와. 신기한가 봐. 여기 화면에 나오니까. 안녕해줘. 안녕. ສະບາຍດີ 해줘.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악수. <laughs> 악수. <laughs> 악수. 애기들 손바닥 진짜 작아요. 완전 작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알로이야? 엄청 맛있게 먹네? 초코파이 먹고 있는데 맛있게 먹어서 다행이다. 너는 새로운 친구구나, 일로 와. 너 안 먹었지? 아, 초, 초, 코, 초코, 파, 이, 초코파이. 어, 맞아. 초코파이. 저거 초코파이야, 초코파이. <laughs> 지금 초코파이 주니까 나 인기 스타 됐는데? 애들 다 몰렸어요. 여기 초등학교에 있는 애들 다 몰렸어. 해봐, 해봐. 오, 잘하는데. <laughs> 이거 먹어. 갑자기, 그래, 갑자기. 이거 드세요. 낀, 낀. 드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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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알로이, 알로이. 안 받은 사람. 안 받은 사람. 응. 끝. 이제 다 두 박스 사오기 잘했다. 한 박스 사왔으면 못 끝낼 뻔했어. <laughs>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웃자. 에이, 이쁜 척 해서 이쁜 척, 이쁜 척. 신기해? 신기해? <laughs> 가자. 안녕. 나 진짜 간다. 안녕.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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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피리 부는 소녀인데? <laughs> 아, 근데 라오스 애들이 되게 뭔가 순박하게 생겼어요. 뭔가 눈이 안광이 맑다고 해야 되나? 눈이 되게 똘망똘망 귀엽게 생겼어. 안녕, 누나는 이제 간다. 씩씩하게 잘 크렴. 안녕, 언니 갈게. 안녕, 갈게. 안녕히 계세요. <laughs> 지금 가는 길에 해가 지금 살짝 질랑말랑 하는데 여기 동네 개울가에서 애들이 목욕이랑 수영하고 있어요. 이렇게 요 물에서 머리 감고 다 하네. 귀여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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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어떻게 안 아파? 어제 남사이 가가지고 이거 다 못 먹었는데 이거 좋아해? 젤리. 동생 하나. 어, 옳지. 이거 그거 닮았어. 그 뭐지? 도리? 도라? 도라 닮았어. 너 줄까? 깎아줄까? 너도 젤리 먹어. <laughs> 과자도 먹어, 과자. 어머, 진짜 귀엽다. 코치찌리야, 코치찌리. <laughs> 두 개 먹어, 두 개. 애기도 달려와, 간식 주니까. 이거 뭐냐? 너무 귀엽다, 너. <laughs> 아니야, 맛있는 거 줄게, 울지 마. 냐냐냐냐, 가자. 깎아, 깎아. 아, 맛있는 거다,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또. 맛있는 거. <laughs> 까까도 먹어. 까까. 울지 말고 까까. 이건 싫어? 이건 안 먹을 거야? <laughs> 잘가, 울지 마. 안녕. <laughs> 지금 여기 라오스가 한국의 60, 70년대랑 가장 모습이 비슷하다고 하잖아요. 저는 그때 태어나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아마 우리 엄마 아빠는 어렸을 때 이런 풍경을 보고 자라지 않았나 싶네요. 이제 여기 개울가에서 목욕하고 이렇게 스쿠터 타고 집에 가나 봐요. 딱 자기만한 자전거 끌고 가고 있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저 조그만 게 너무 귀여워. 강아지 자랑해, 강아지 자랑. <laughs> 안녕, 뿌이 뿌이. 에이, 나오지, 너 나오지. <laughs> 애들도 지금 하교하고 있나 봐요.
저는 오늘 라오스 오지마을에 와서 자세히는 아니지만 라오스 찐 현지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가지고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그럼 방비엥 일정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루앙프라방에서 봐요. 안녕.